자, 안녕하세요. 산속의 아침입니다. 야, 오늘도 느지막하게 이렇게 산을 타고 있어요. 아휴, 채널 이름답게 아침에 산을 올라야 되는데 맨날 오후 늦게 산을 오르네요. 오늘은 아마 고비가 다 폈을 거예요. 근데 저번에 꺾어준 고비들 옆쪽으로다가 새로운 고비들이 나왔나 확인도 하고, 저번에 왔을 때 어, 나물 뜯는 도구 칼을 잃어버렸어요. 소중한 칼인데, 제가 아끼는 건데 그것도 찾을 겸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고비가 새로운 고비들이 나왔으면은 다시 한 바퀴 늦게까지 한번 돌아볼 거고요. 안 나왔으면은 어, 각종 그냥 나물류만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다 보니까 참치, 이 참치예요. 에? 참치, 참치가 아닙니다. 참취예요. 산에 있는 참취. 취나물들이 꽤 있어요. 아, 엄나무도 보이고요. 아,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나물류는 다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아는 것들만, 아는 것들 위주로만 채취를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취나물은 정말 많네요. 아우, 진짜 어? 하루 이틀이 다릅니다. 어? 산속은 왕성하게 자라고 있네요. 이파리 좀 보세요. 와, 두릅이 언제 저런 두릅이 있었지 저기. 자, 오늘은 껌을 안 씹고 있습니다. 껌 씹는다고 하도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오늘은 껌을 자제를 하고 있어요. 제가 어떻게 보면 껌이 제 활력소인데, 산행하는데 껌을 안 씹다니. 야, 고비들 봐봐요. 올라오죠? 야, 자, 보세요. 저번에 꺾어줬던 자리인데, 야, 올라옵니다, 고비들. 이거 봐요. 역시 꺾어주면은 이렇게 이거 옆으로 다시 올라오죠. 그래서 고비 있으면은 꺾어줘야 돼요. 이거 보세요. 근데 처음 올라왔을 때보다는 그렇게 많게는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그 정도 있으면은 얘네가 뭐 포자 퍼트리고 뭐 하겠죠. 이것도 꺾어주면은 또 올라오긴 할 겁니다. 자, 제가 저번에 칼을 여기 어디다가 흘린 것 같거든요. 칼 한번 찾아보고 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건데, 그 전에 칼 찾기 전에 고비 꺾는 영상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요. 어, 장갑도 안 꼈네. 또 뭐라고 하시겠네. 장갑 끼야지. 네? 장갑 얼른 끼겠습니다. 자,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어휴, 정말 좋아요. 이게 봐봐요. 요 아래서도 또 이렇게 새끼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어휴.
고비가 대가 상당히 두꺼워요 지금. 아, 이거 봐요. 여기는 지금 너무 짧거든요. 그래서 내비둘게요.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한 바퀴 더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돌아보면은 또 한 번 더 삶을 양 또 채취 할 것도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돌아보기 전에 이 주변 한번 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칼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요. 저랑 한 십 년 넘게 한 그런 칼인데 없어지니까 또 허전한 느낌이 드네요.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지나가다가 걸어다니다가 또 떨군 것 같아요. 아, 꽃 좀 보세요. 제비꽃. 우와, 이뻐요. 이런 거 캐다가 화분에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쁘죠. 근데 이런 거 캐기 시작하면요, 산에 꽃들이 남아나질 않아요. 그러면은 뭐 산에 다니면서 꽃을 볼 수가 없겠죠. 이런 것들은, 산에 있는 것들은 그냥 그 자리에서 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취나물 봐요. 제가 원하는 사이즈는 아니에요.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괜찮은 사이즈의 취나물이 있나 확인도 해보고 주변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요 위쪽에서 고비 안 핀 것들을 좀 꺾었거든요. 촬영은 하지 않았는데, 근데 아래쪽으로는 더 안 펴야지 정상인데 아래쪽 내려왔더니 또 여기는 또 폈네. 이거 보세요. 고비 핀 거예요 이게. 응? 잎장이 활짝 벌어졌죠. 저 위에는 괜찮은데 밑에는, 응? 이렇게 펴 있고 참 희한하네요. 아휴, 왼쪽으로 저쪽으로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저쪽에도 그런 고비가 좀 있다는 얘기인데, 어? 이 고비들을 한번 발견하면은 주변 잘 찾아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또 고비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죠. 어? 포자가 퍼져 날아가고 날아가고 해서 아마 번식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후. 어, 야, 저기도 싹 다 폈다. 와, 여기도 고비가 좀 있었네요. 아, 여기 생각을 못했네. 아유, 여기 생각을 못했습니다. 봐봐요. 고비들이 많이 활짝활짝 다 폈어요. 이것 좀 보세요. 여기도 고비가 꽤 많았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이 고비들이거든요, 전부 다. 이거 봐요. 활짝활짝 다 폈어요. 그리고 밑에도 뭐 잔뜩 있고 뭐 고비. 이거 봐요. 아, 위에는 그 조금 올라오는 것들 또 있네. 이거 봐요. 전부 다, 전부 다 고비예요. 내년에는 또, 어? 한 자리 알아놨으니까 내년에 또 여기 와서 채취를 할 수 있습니다. 으아. 아, 또 여기, 여기 고비는 얇아요. 굵지가 않네. 아, 요 주변 한 바퀴 돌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밭 보이시죠? 밭 위쪽으로다가 여기 천마가 좀 나는 자리거든요. 어, 한 뭐, 한 보름은 있어야지 보일 건데, 아, 근데 여기도 멧돼지들이 다 까놔갖고 지금 천마가 나올라나 모르겠네. 너가 천마 나온 자리인데. 어, 볼까? 있나? 아유, 씨. 다 주워 먹은 거 아니야? 멧돼지들이 다 까놨어요. 어, 일단 뭐 보름 있어 보면 알겠죠 뭐. 나올 놈들은 나오니까 그래도. 아휴, 요 주변 더 이상 없으니까 위쪽 올라가서 나물류로 한번 채취를 해볼게요. 하고 저쪽 딴 쪽 가서 그쪽 고비는 어떨지, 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 위쪽으로 약간 올라왔거든요. 올라왔더니 그래도 여기는 취는, 응? 여기 취나물은 조금 크네요. 채취할만 해요. 아, 이거 보세요. 취나물 좋아요. 아우, 요거 고기 싸 먹으면은 그 향 끝내주죠. 이게 참치예요, 참치. 병풍치, 곰치, 참치, 뭐 취나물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아, 다른 건 못 먹어봤고, 네? 여기는 이, 이쪽 중부지방에는 없어요. 그런 게 오로지 오로지 참치만, 참치만 먹습니다. 아, 예전에 제가 여기서 취나물을 엄청 했는데 해가 가면 갈수록 취나물이 계속 사라져요. 진짜 엄청 많았었거든요, 취나물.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가면 갈수록 취나물 이 뿌리까지 다 그냥 가져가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겠죠. 드문드문 보여요. 딱 하나 보이면은 취나물 같은 경우는 주위에 쫙 퍼져 있어야지, 예? 그렇게 보여야지 맞거든요. 근데 지금 드문드문, 예?
쫙 있어야지 그 채취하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좀 칼, 아까 칼 찾아서 꺾으려고 했거든요. 취나물 잘라 그랬었는데 칼을 못 찾은 관계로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그냥 똑똑 손으로, 예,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요 아래쪽에도 취나물 진짜 많았던 데인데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중간중간에 그냥 서너 개씩 이게 다예요. 저 위쪽으로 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신나게 채취를 해야지 재밌는데, 예? 취나물 같은 경우, 그죠? 아, 신나게 채취할 만큼의 취나물이 없습니다. 어휴, 드문드문 한 개씩 눈에 띄어지는데 아직 누가 끌어가진 않았어요. 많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취나물이. 드문드문. 예? 와, 여기 진짜 많았던 자리인데 싹 그냥 캐가갖고 뿌리까지. 아유, 요 산은 보이는 게 나물이 취밖에 없어요. 다른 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쪽으로 넘어가야죠. 어차피, 어차피 고비도 있고 그, 그쪽 가서 고비 상태도 좀 확인도 할 겸 다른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하던 중에 보니까 취나물들이 여기 꽤 있네요. 어, 더덕 냄새도 나는데? 더덕 냄새도 나, 납니다. 한번 주변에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보세요. 취나물이 아, 딱 좋은 크기로 자랐습니다. 꽤 많아요. 와, 어, 더덕 냄새가 확 풍겼는데 좀 전에. 아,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장갑 끼고 채취를 하니까 취나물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장갑 벗었습니다. 어, 저 위쪽에도 굉장해요. 어. 그 취나물 이게 따갖고선 갖고 다니면은 시들시들해져요. 에? 시들시들해지는데 분무기 같은 걸 물 뿌린 다음에 봉다리 넣어갖고 냉장고 안에 넣어놓잖아요. 그러면 언제 시들시들 거린다는 듯 활짝 싱싱해집니다 진짜. 팁이에요, 팁. 아.
저쪽에 좀 많이 있어요. 한번 주변으로다가 빨랑 채취를 한 다음에, 아, 지금 세 시 정도가 됐거든요. 다른 산 쪽으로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자, 취나물 보세요. 상태가 진짜 좋아요. 와, 향이 와 끝내줍니다 진짜. 와, 곰치도, 곰치, 병풍치도 이런 취나물이랑 맛이 비슷하려나? 먹어보질 않아갖고 이런 취맛이 나겠죠? 취나물이니까 그것도. 자, 그럼 여기 있는 거 마저 다 채취한 다음에요, 다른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포인트 이동 중에 이것 좀 보세요. 고비 핀 거. 고비가 싹 폈습니다. 야, 이 자리 하나 더 알아놨거든요 지금. 내년에 오면은 좀 많이 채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고비가 지금 상당해요. 다 폈지만, 아, 많다. 이거 보세요. 전부 다 고비거든요. 이거 봐. 아, 아직 팔 두 개 나온 것도 있고요. 이런 거는 채취만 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전부 다 고비예요, 전부 다. 근데 보니까 벌써 한번 누가 채취를 해갔어요. 제가 이 자리를 알아놨으니까 내년에는 좀 빨리 와서, 어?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좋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요 반대편이 벌목을 해서 완전 민둥산이 민둥산. 근데 이쪽은 나무가 조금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고비들이 있네. 아, 요 옆으로 가도 고비가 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지금 어, 날이 좀 저물어 가고 있어요. 빨리 포인트로 저번에 그 무덤 주변에서 고비 났던 거 기억하시죠? 글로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거기 고비들이 얼마나 올라왔을까. 거기 가려면은 바쁘게 움직여야 되니까 여기는 눈으로만 확인하고 머릿속에 이 자리만 기억해 두고요. 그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보세요. 작년 어? 고비 묵은 때, 묵은 때. 어, 좋습니다. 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묘자리거든요. 요 묘 주변 삥 둘러서 고비들이 났었잖아요. 여기 왔어요. 왔는데 저번에 고비들 큰 것들 다 땄었잖아요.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포자 날리고 있습니다. 포자를 밑에 보면은 하얗게 또 고비들이 딸만하게 많이들 올라오고 있고요. 이거 보세요. 작은 것들도 밑에서 엄청 많이 올라와요. 야, 대박 대박. 여기 보세요. 다 꺾어주니까 중간에서, 어? 중간에서 또 이렇게, 예? 많이들 올라오고 있죠. 옆에 보세요. 이 옆에는 대박. 저번에 요거 같은 경우는 작았어요. 엄청 작았거든요. 근데 이만큼 컸어. 크고 나서 중간에 봐봐요. 또 지금 새끼들 세 마리가 이렇게 가운데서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저번에 못 봤던, 어, 이거 봐요. 저번에는 없던, 어? 그 고비예요.
이거 봐요. 흙 속에서 지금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고, 옆에도 이거 봐요. 옆에 고비. 아따 그라. 씨. 엄청 올라옵니다. 새깽이들, 고비 새깽이들. 야, 저번에 채취했는데 중간에 올라오는 거 봐봐요. 채취하고 나서 이렇게 중간에 또 올라옵니다. 이렇게 계속. 여기 봐봐요. 전체가 지금 아, 바글바글합니다. 이 지금 무슨 포도알갱이 같아. 포도알갱이. 이거 봐요. 새까맣게. 야, 옆에 이거 보세요. 고비 올라오는 거. <laughs> 대박 대박. 야, 이게 내가 이틀 이틀 전에 왔었거든요, 여기. 근데 좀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기 완전 그늘이라서 거의. 와, 이거 봐요. 진짜 엄청 어마어마하게 바글바글 새깽이들이 밑에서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씨. 지금 이 흙들이 아따가라 왜 이렇게 따갑지? 이게 들리잖아요? 이 밑에 고비들이 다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거기 괜히 들리진 않을 건데. 대박. 이야, 여기 봐요. 여기. 요거 은방울꽃, 전체가 다 은방울꽃인데 요 사이사이에서 고비 나오는 거 봐요. 이 고비. 야, 갈색깔 고비, 하얀 고비. 이거는 암놈, 이거는 숫놈일 거예요 아마. 야, 이거 보세요. 요 사이사이에 여기도 있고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있고요. 다 숨어 있습니다. 엄청 많아요 진짜. 이거 한, 아, 일주일, 한 사 일, 사 일 정도 있다가 와야 될 것 같아요. 사 일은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음, 고비 크는 속도가 요즘 좀 너무 더디거든요. 여기서 채취할 수 있는 사이즈만 아유, 채취를 해서 봉다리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채취해 볼게요. 아, 아, 좋습니다. 고비 이거 봐요. 굵기가 <laughs> 뭔 고비가 이렇게 굵고. 어차피 요거 채취해도요, 여기 같은 경우는 고비 세력이 너무 좋아서 진짜 올라오는데, 어차피 고비들은 계속 올라오는데 어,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계속. 어? 어, 고비가 굵으니까 이거 채취하는 것도 일이에요, 이거. 어, 또 타닥타닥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아, 이거 봐요. 채취할 수 있는 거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도 뭐 한 뼘 정도 되는 것들로만 그런 거 위주로다가 채취를 하면은 다음번에 왔을 때 여기서 한 봉다리로, 어? 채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렇게 큰 고비가 올라오는데 그 중간에 이 새끼 고비들은 뭐지? 새끼 고비. <laughs> 바늘만한, 응? 바늘만한 이런 고비도 옵니다. 아, 채취를 해볼게요.
여봐요, 진짜 엄청 올라옵니다. 아, 대박 대박 초대박. 와, 손에 지금 꽉 잡히지가 않아요. 지금 몇 개 채취를 하지 않았는데도 대, 고비 대가 굵다 보니까 지금 막, 와, 됐어요. 요거 좀, 요 정도만 채취를 하고요. 하, 여기는 다음에 와야 될 것 같아요. 야, 고비 좋습니다. 대박입니다. 이 묘자리에서, 묘자리, 묘자리에서 만난 고비. 야, 대박 대박. 굵기 봐요, 굵기. 와, 요 주변, 저번에는 이 주변, 주변으로다가 수색을 안 해봤어요. 시간이 없어서. 음, 오늘은 그래도 시간이 좀 한 시간 정도 여유가 되니까 요 주변도 한번 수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고비가 있으면은 주변에 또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요 아래도 관리가 안 되는 묘가 하나 있어요. 예, 보이실지 모르겠네. 그죠? 요것도 다 나무가 막 자라고 막 묘에, 아, 자손들이 뭐 어떻게 됐는지도 됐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다가 뭐 안 찾아오니까 지금 이 묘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주변 한번 다시 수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또 취나물이 또 많이 있네요. 취나물 좀, 좀 따보겠습니다. 아. 아. 취나물 크기도 적당하고요. 좋아요. 오, 자. 밤송이도 많고. 아, 지금 요게 뭐지? 이거 뭔지 아시는 분 계시나요? 꼭 취나물이랑 비슷해갖고 쫓아가 보면은 이거예요. 응? 아, 이거 봐요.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취나물이랑 나오는 것도 같아요. 네, 취나물이랑 나오는 것도 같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잘 봐야 됩니다. 취나물 찾으려면 굉장히 많아갖고 저런 게. 아, 아, 또. 오, 왕치 왕치 대왕. 이야, 취 끝내줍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그냥, 응? 여기다 밥 조금 올리고, 응? 고기 한참 해갖고 쌈장 넣어갖고 그냥 싸서 먹으면 진짜 끝내주겠습니다. 아, 이거 봐요. 취 왕치 왕치. 와, 향 좋다. 진짜 끝내준다.
취나물 굉장히 많아요. 진짜 진짜 많아요. 땅두릅도 많고 취나물도 많고, 땅두릅 같은 경우는 벌 다 커갖고 채취할 수 있는 게 없고요. 야, 옛날에는 요것들이 저는 다 산마늘인 줄 알았거든. 산마늘. 근데 아, 산마늘이 아니라 은방울꽃, 은방울꽃. 와, 지금 보니까 이 은방울꽃 사이사이에도 취도 올라오는 것도 보세요. 아유. 근데 이 안에 뱀들이 좀 있어갖고 조심해야 돼요, 할 때. 예? 제가 뱀을 이 안에서 많이 봤어요. 이렇게 우거진 은방울꽃. 어휴, 이게 아닌데? 취를 꺾어야 되는데 엉뚱한 걸 꺾, 꺾고 있네. 아, 아. 찾아보면 <laughs> 뭐 은방울꽃 안에 취나물들이 이렇게 지금 자리를 많이 잡고 있습니다. 아, 향, 향이 하, 좋습니다. 저는 근데 장화를 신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예? 이런 데 막 들어가도 장화 신으면 뭐 천하무적이지, 그지? 야, 이건 뭘까? 잠깐만. 제가 나무를, 모든 나무를 알, 아는 게 아니에요. 혹시 요게, 예? 요게 뭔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그것도 나무 종류 같은데? 요 은방울꽃 사이에 요게 지금 이렇게 잔뜩 나와 있는데 이게 뭔지 궁금하네. 이거 뽑아볼까? 야, 이것도 무슨 나물 같은데? 뭔지 아시는 분? 풀, 풀향이 나는데, 풀향? 아, 모르는 거는 설령 저게 나물이라고 한들 어, 내가 모르면은 독초입니다. 취나물이라도 잔뜩 해가야 되겠습니다. 취나물이 꽤 많은 것 같으니까. 아, 사이사이로다가 어, 취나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아, 우와, 취나물 하고요. 이따 내려가면 돌아서 내려갈 거예요. 돌아 내려가면서 한번 고비 같은 것도 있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 중에 더덕 좋아 보이는 거 하나 봐갖고요. 지금 캐고 있는데 흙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기대가 됩니다. 쌍대예요, 쌍대. 엄청 오래 묵진 않았겠죠. 그래도 크기가 좀 기대가 돼요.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깊게 박혔어요. 크기 좋으니까 얘가 진짜 너무 많이 들은 것 같아. 으, 도구도 없어갖고 지금 <laughs> 전지가위로다가 하고 있는데, 으아, 이거 봐요. 야, 더덕. 야, 더덕 좋습니다. 와, 더덕 향이 끝내줘요. 이야, 최고 최고 더덕. 아, 요거 이파리까지 전부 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좋습니다.
아, 요 주변 한번 더 찾아볼게요. 더덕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작은, 작은 것들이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아마 이거 말고 이거보다 더 큰 어미도 주변에 숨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번 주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지금 어두워져요. 어두워지는데 어두워지면 내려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내려가기가 싫어요. <laughs> 큰일입니다 이거. 아, 이거 산만 오면은 가기가 싫으니 큰일입니다 진짜. 자, 저 안에 또 고비가 보이는데 폈어요 저것도. 어. 아, 오늘 음, 고비 보고요. 고비 꺾은 자리에 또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을 해보니까 또 나옵니다. 계속 올라와요 고비. 아, 취나물도 보고요. 더덕도 괜찮은 사이즈 몇 개 한 것 같네요. 자, 날이 어두워지는 관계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